이거 혹시 들어갈 수 있나? 일단 바리에 안 붙어있고 바리 옆에 붙어있으면 들어갈 수 있지. 모찌 하실 때 바리 옆쪽에 붙이지 마시고 노란색 라인에다가 붙이는 게 더 좋습니다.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어우, 분명 발을 쏠 시간이 충분했을 텐데 역시 안 쏜.
Reloading!
어. 어우, 못 잡을 뻔.
Last operator standing. Op four eliminated.
지금이니? 아니, 더 위로 조준할 수가 없어. 드론이라도 살려야지. 누가 나 쐈는데? 어우, 최강자들의 싸움이야. 야호. 이건 반대쪽 사이트로 가야겠다. 아래에 있는 거지.
One Op four remaining.
영상이 괜찮으셨다면 다음에도 방문해보세요.
Friendlies victorious. Hostiles eliminated.
제 영상이 한 분이라도 재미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